안녕하세요. 즐거운 카 라이프를 만들어 드리는 부산 굿사운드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굿사운드로 이렇게 사이팔 아이 컨버터블 입고가 되었고요. 네, 그리고 스파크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컨버터블 차량은 나중에 다시 또 영상을 제작할 테지만 엠투씨 내비게이션과 안에 실내 조명, ambient를 장착 중에 있고요. 자, 스파크 차량. 네, 오늘은 스파크 마이링크 차량이 입고가 되었고요. 순정 모니터가 있는 타입입니다. 하지만 내비게이션 아주 불편하게 이제 사용을 하고 계셨는데요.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용하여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자, 이십일 년형 마이링크가 장착된 순정 모니터. 네, 자, 한번 타보겠습니다. 탑승하여서 자세히 안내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순정으로 이렇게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죠. 네, 순정에서 이제 엠투씨 아틀란 내비게이션으로 새롭게 장착을 하였고요. 자, 핸들 리모컨에 이렇게 버튼을 이용하여 순정화 작업을 진행합니다. 원래 장착이 되어 있던 모니터를 그대로 활용하고요. 그리고 버튼을 이용하여 화면이 전환하면 이렇게 짜잔, 아틀란 또 화면이 표출이 됩니다. 자, 여기서 엠투씨를 누르게 되고요. 네, 와이파이 핫스팟, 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죠. 이제 그리고 유튜브라든지 또 다른 또 기능들을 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계정이 로그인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나는 거고요. 오늘 날씨,
오늘 부산의 기온은 이십육 도이며 비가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음성 검색도 가능하다는 점. 자, 여기 보이시는 마이크가 설치되어 있죠. 네, 바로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탑재한 셋탑박스이기 때문입니다. 자, 안드로이드 오에스 스파크에 장착하여서 이제 시연을 해보고 있는 중인데요. 네, 카카오 내비라든지 멜론, 이제 또 넷플릭스, 티맵 등 다양한 앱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불편하신 또 순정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없죠? 자, 순정 화면에서 네, 마이링크 안드로이드 오토 케이블을 꽂아서 사용을 하였기에 굉장히 불편하셨죠? 이제는 엠투씨 이백 에이 수입차에 주로 장착이 되지만 쉐보레는 완전 수입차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수입차 전문 또 커스텀 굿사운드 굿사부답게 또 엠투씨 이백 에이 장착을 해드렸고요. 인터페이스 내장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안드로이드 오에스 셋업을 이용하여 훨씬 더 즐거운 카 라이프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와우. <laughs> 네, 저쪽에 보이시는 또 컨버터블, 네, 바로 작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굿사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